네, 한 시간이 넘게 촬영한 이 웨비나 이제 마무리될 때가 됐습니다. 이제 이제 입이 트여서 막 자유롭게 질문하시고 답변도 자유롭게 나오고 그런 시간이 됐는데 이제 벌써 마무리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예, 이렇게 녹화 이런 거 아니고 진짜로 자유롭게 만나서 경험들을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참가해 주신 연구원님들과 지도 교수님들, 그 팀장님께 예, 그 마무리 코멘트 할 시간을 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민 연구원님부터 이제 소감 앞으로 가고, 네, 일 분 안에 간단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글로벌 인재 양성 과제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또 파견연구원으로 미국에 다녀올 수 있어서 정말 너무 뜻깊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 미국에 도착을 해서 적응하고 생활하기까지는 되게 좀 어려운 점도 물론 있었지만 한국에서만 있었더라면 할 수 없었던 경험들을 되게 많이 할 수 있었고 음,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어, 제 대학원 생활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아져서 다양한 다른 분들도 많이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김하연 연구원님 마무리 소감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새 아이를 양육하면서 저희 부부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를 늘 고민합니다. 손에 잡히는 재산보다 우리의 삶을 아이들에게 물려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 아이들 또한 삶의 순간마다 도전하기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. 처음 글로벌 인재 양성 공고를 보았을 때 제가 첫 아이를 낳으면서 회사를 그만둔 사실상 경단녀여서 어, 이게 붙을까 생각하면서 한편은 기적을 기대하면서 프로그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연구원으로 일하고 싶은 열정을 아주 꾹꾹꾹 눌러 담아서 지원서를 작성했고 그 지원서가 심사위원분들의 마음을 움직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곳에서 저와 저희 가족은 정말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연구에 필요한 도움들을 많이 지원받았고 아늑사와 좋은 날씨도 덤으로 누리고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연구가 힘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래서 재미를 찾으려 노력하는 진정한 휘게의 나라 덴마크에서 경험한 시간은 제 인생에서 전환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덴마크를 누릴 수 있는 기회에 글로벌 인재 양성 프로젝트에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.
네, 김원석 선생님 마무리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저도 박사과정 중에 이렇게 좋은 기회 얻어서 어, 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 많은 것을 배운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서도 여기 온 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시야가 넓어져서 도움이 될 거라고 많이 조언을 해주는데요. 그래서 이곳의 경험이 추후에 제 연구 분야도 바꿀 정도로 되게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서 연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장동식 교수님과 사업단 분들 다시 한번 <laughs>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런 글로벌 인재 양성의 목적으로 파견된 만큼 저도 이 경험 살려서 한국에 와서도 이제 글로벌 인재가 될 수 있도록 책임감 갖고 열심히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모두 각오가 대단하신데요. 네, 이 훌륭한 연구원님들을 이제 지도해 주신 네, 교수님, 지도 교수님, 팀장님, 네, 이어서 마무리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한 교수님 먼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장 교수님 해주시고 팀장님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예, 교수님, 한 교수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, 그 글로벌 인재 양성 과제 통해서 저희 학생들이 정말 세계 최고의 수준의 연구실에서 연구를 했다라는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값진 경험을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런 경험들이 앞으로 어떻게 어, 발전해 나갈지 정말 기대가 크고요. 어, 이런 경험들을 몇몇 선택받은 소수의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, 로봇뿐만 아닌 다양한 분야에서 더 많은 학생들이 어, 이런 경험들을 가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기획이 점점점 더 크게 발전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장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좀 아쉬움도 있었겠죠. 그렇지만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또 세계적 수준의 연구진과 교류하고 또 함께 업적을 만들어내고 그런 것이 각각의 경험이 좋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의 로봇과 또는 인공지능 관련 산업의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미래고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. 저는 또 총괄하는 책임자로서 어, 어, 정부와 어, 키아트든 산업부든 여러분이 짧으면 육 개월, 일 년, 짧다면 짧고 그런 기간이지만은 더 연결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개발해 본다든가, 그리고 또 각각의 여러분이 배워온 기술을 여러분끼리 네트워크를 좀 만들어서 서로 또 도움이 되게 만든다든가 이런 프로그램 후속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고 열심히 지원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이 팀장님 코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이 행사에 참여하니까 갑자기 이 사업을 처음 제안했던 때가 떠오릅니다. 이 장동식 교수님, 한재권 교수님 모시고 이 프레젠테이션 하면서 저희가 손흥민, 김연아, 이강인 사진을 보여주면서 우리 한국의 로봇 인재들을 세계 우수기관에 보내고 한국의 미래를 밝히겠다고 발표를 했었, 했었는데요. 지금 그 여기 계신 연구원님들 뿐만 아니라 저기 참여했던 모든 그 인재분들이 세계 최고 수준의 로봇 연구소 기업들 속에서 지금 저희 협회한테는 뭐 미국이나 유럽의 인재들과 어깨도 나란히 하고 있고 연구도 잘하고 있고 최근 뭐 꼴세례하고 있는 손흥민처럼 해외 기관들 일부에서는 또 러브콜을 받고 있는 걸 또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뿌듯하고 참 보람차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 어, 그 장동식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좀 더 발전시키고 더욱 많은 인재들, 더욱 많은 해외 기관들이 우리 사업에 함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. 협회에서도 국내 로봇 산업 발전과 인재 성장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침 손흥민 선수가 백 골 오십 도움이 가능할 것 같다는 뉴스가 아까 제가 방금 보고 들어왔는데 그 말씀을 해주셔서요. 지금 여러 계신 선생님들이 어, 뭐 로봇 한류를 이끌어 가실 분들이라 좀 믿어 의심치 않고요. 뭐 오늘 이 토크쇼를 진행하다 보니 점점 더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아, 오프로 나중에 만나서 더 재밌는 얘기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. 네, 오늘 장시간 동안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청, 그 외국에 계신 연구원님들하고 국내에서 지도해 주신 선생님들, 그 로봇산업협회 팀장님 그 모두 이렇게 다 고생하셨고요. 네, 코로나 끝나고 모두 잘 들어오시고, 예, 나중에 저녁에 맛있는 회식할 수 있도록 네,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상으로 프로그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박수 한번 치시면서 마치시죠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